엑스, 와이에 대한 항등식. 이거는 x, y에다가 어떤 수를 넣어도 항상 성립하는 등식 이 말이거든. 그러면 그러면 A랑 A가 일단 영 돼야 되고 B가 영이 돼야 되고 C가 영이 돼야 돼. X, Y에다가 어떤 수를 넣어도 항상 성립을 해야 되는 거니까. 봐봐. 요, 여기 X, 여기 Y가 있잖아. X랑 Y에다가 어떤 수를 넣어도 이게 성립된다고? 그럼 X, Y에다가 영을 넣어봐봐. 그러면 영 더하기 영 더하기 C는 영. 그러면 C가 영 돼야 되겠지. 맞지? 그다음에 X에다가 일, Y에다가 영 넣어봐봐. 그러면 A 더하기 영 더하기 C는 영. 그럼 아까 C가 영이라 했으니까 A도 영 돼야 되겠지. 그 다음에 X에 영, Y에 일 넣어봐봐. 그럼 영 더하기 B 더하기 C, 얘도 영 돼야 돼. 그러니까 요게 다 성립되려면은 A, B, C가 다 영이 돼야 되겠지. 맞지?